응? 남자친구한테 나의 외로움을 목말라 할수록 이별은 다가옵니다. 여러분들 알았죠? 오빠 저 남자친구랑 요즘 들어서 엄청 많이 싸우고 만나서 풀었는데 서로 공부하느라 바쁘긴 한데 남자친구가 예전보다는 저한테 무관심해진 것 같아요. 너도 옛날에 샀던 옷 입으면 그렇게 갖고 싶다고 쫄랐을 땐 언제고 지금은 잘 안 입잖아. 어? 너는 그러면서 왜 남자친구 그러면 안 돼? 물론 너를 옷에 비유하면 안 되지만. 안 그래? 사람은 원래 그러는 법이야. 그 세월의 변화에 익숙해져야지. 응? 남자친구한테 나의 외로움을 목말라 할수록 이별은 다가옵니다. 여러분들 알았죠? 응. 왜냐? 지긋지긋하잖아. 어? 구속당하는 기분이잖아. 그러니까 여러분들 남자친구한테 옛날과 변했어, 뭐 사랑을 더해줘, 이런 외로움을 목말라 하는 순간 상대방이 금방 질린다니까. 그냥 그러려니 해야 돼. 아우 씨발 너 아니면 뭐 만날 사람 없니 내가, 뭐 이런 마인드로 만나야 돼. 음, 알았죠? 여러분들은 공주님이니까. 음. 사랑하는 사람과 감정의 교감이 없는 무생물과 비교하는 건 너무 단순한 비교 아닌가요? 무생물과 생물과 비교할 수도 있지. 어? 왜 안 되는데? 아니 유명인들도 무생물이랑 생물이랑 비교하는 경우도 많. 야 여기다가 페이스북에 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야 내 사진 여기다가 흑백 사진 이렇게 걸어놓고 야 이딴 식으로 하면 믿을 거면서 왜 지랄이야. 이렇게 하면 믿을 거면서 왜 지랄이야. 응? 이런 글귀는 시, 씨발 반박도 안 하고 믿으면서 내 말은 왜 안 믿는데? 야 맞잖아. 이렇게 흑백 사진 걸어놓고 좋은 글귀 적어놓으면 니네 믿을 거잖아. 아니 오빠 그냥 말 한마디 한 거 가지고 왜 이렇게 뭐라 해요. 나도 그냥 내 생각 말해. 그러니? 아우 씨발. 거봐 저렇게 좀 이쁜 애들은 좀 말, 말대꾸도 이쁘게 한다니까. 미안하다. 응. 얘 그래도 내 생각인데 왜 그래. 응. 아니 근데 내 말은 그 말이야. 만약에 애인이 나한테 무관심해졌다고 해서 만약에 너 왜 이렇게 무관심해졌어 한두 마디야 할 수 있는데 계속 너 왜 이렇게 무관심해졌어 옛날과 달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애, 애인밖에 목 졸르는 밖에 안 돼서 애인이 금방 싫증을 낼 수 있으니까 그냥 세월의 변화에 그냥 그러려니 하고 내 마음가짐을 너 아니면 내가 만날 사람 없니? 이런 식으로 마음가짐을 가짐으로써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라 이 말이지. 알았지 예쁘나? 그래 강크리스티나 니키미나즈가 설명하잖아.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뭐라고 하냐면 애인은 장난감 같은 것이다. 강기라리스 니키미나즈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구일. 알았죠? 음. 아 좋아요. 음. 내 댓글에 시비 거는 새끼들은 조주빈 A님. 어. 어, 어머 나도 유튜브 채널 저렇게 바꿔야겠다. 어머 나도 유튜브 채널 아이디 저렇게 바꿀래. 어머 저런 좋은 방법. 내 영상에 시비 거는 새끼들 미래 아들 강학두 뭐 이런 거 있죠. 어머나 너무 좋다. 야 어머나 채널명 이렇게 바꿀래. 왜 내 생각 저 생각을 못했지? 내 영상에 시비 거는 새끼들은 미래 아들 강학두 가지털 뭐 이런 거. 어머나 너무 좋다. 야 남친이랑 두 살 차이 나는데 연하거든요. 안 싸울 방법 없나요? 따귀를 때려요. 소란씨 말을 반박하면은 얼굴에 뺨때기를 때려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저녁 뭐 먹을까? 이러면은 나는 파스타 뭐 그리고 나는 스파게티 이러면은 어 자기야 파스타가 스파게티 아니야? 이러면 따귀를 이렇게 쫙 때려. 건방지게 내 말에 토달지 말라 그랬지? 이러면서. 그러면 어떻게 개겨? 그럼 싸울 일이 뭐가 있어? 어 따귀부터 때리는데 <clears throat> 상대방이 승질내는 순간 따귀부터 이제 싸다구부터 갈기세요. 음 어때? 너무 멋있다. 어, 맛있어. 나한테 이 새끼면 이렇게 할 거야.
강단장님 슈퍼채팅.